나 안 할래. <laughs> 나 안 할래.
왜?
티샤 웨슬리. 엘프.
왜?
아, 테리 포스 저거 이쁘다.
실비 저 루이스랑 같이 한, 같이 양옆에 있으면 이쁘더라.
맞아, 그 달력 그거잖아.
음, 음, 음.
나도 옛날에 카로슈 했었는데.
아, 웨슬리 티셔야? <laughs>
나 안 할래. 나랑, 아, 야, 라면아, 나랑 <laughs> 자리 바꾸자. <laughs>
트리비아 이쁘다.
그거 이미 내가 했음.
박수라도 쳐줘야겠지? 괜찮아 보이는데?
이미 선수침.
뺏겼네.
야, 근데 아니다. 이거 줘야 돼.
이건 보급품인가?
아, 딜이, 어.
여기가 뭐?
오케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 기억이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쳐. 아, 나 죽어. 일어나. 오, 나이스. 나 미끼 괜찮아. 역시 퀸이다. 나 아파.
나도 아파.
<laughs> 이러다 다 죽어.
야, 너 그거 빼라 그냥. 시간 비어?
숨통을 끊어주지.
그래.
아, 존나 세네.
그래 의뢰 세라.
어? 아, 왜
미약함을 탓해.
나 피 일이거든.
이 정도. 더블
뭐 안 맞냐?
트리플 킬. 괜찮아 보이는데? 이건 보급품인가?
의미없네? 잘렸어.
괜찮은 판단이었어. 내가 악마가 되겠어.
라면 고마워. 덕분에 강화했어.
이 꽝 울고 있어 마 지금.
힐 줘.
아, 나도 나도 힐 줘. 찐인 거 아니야? 내 앞에 스킬 사운드 난다.
어, 씨발, 티엔이야, 눈 맞췄어!
괜찮아 보이는데?
와, 의도자기 립 먹었다. 어, 뭐야.
아, 비치를 박았다. 야, 진짜였는 거야.
여기로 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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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 자, 이거라도 먹어라!
사과는 하지 않아. 이런 식이 어림없지. 놓치지 않아.
잘했지, 나 잘했지?
최고, 최고, 최고.
어, 너무 잘해.
칭찬해줘.
존나 최고, 진짜.
야, 그냥 니가 탱커 해라 봐.
와, 아이작이, 아이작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알았어?
어, 니가 탱커 하라고.
야, 야, 니코 닉네임, 야, 니코 닉네임 바꿔.
그니까 니가 탱커 해. 어, 그니까 니가 탱커 하라고 임마.
<laughs>
어? 니가 탱커 해 임마.
니코 닉네임 바꿔.
숨통을 끊어주지.
내가 이제 아이작 바꿨어.
이거 라면이 엘리셔 연습해야 되는데, 그지?
안 해, 엘리션.
괜찮은 판단이었어.
엘리션
엘리셔 무시하지 마.
야, 쓰, 쓰레기가 없어.
괜찮아, 괜찮아.
원플 없어.
시원하네.
저 이거 들어가?
렉 걸려서 저렇게 들어간 거야?
아, 그냥 들어간 거 같아.
아니 렉 걸려서 저렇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더라. 내가 그랬어.
근데 이 판 좀 렉이 좀 있어.
아, 살았어. 근데 오늘 서퍼 자체가 렉이 있어. 여기 지뢰 있어.
뭐야 이거?
네 약함을 탓해.
여기 카로스 웨슬리 뭐
이런 식으로. 사과는 하자. 여기가 네 지옥이 될 거야.
어, 저기서 어떻게 따는 거야?
사건 쳐서.
아니거든?
이 정도.
이거지.
시원하네.
즉시 봐.
이러다 다 죽어. 나 무서워.
맞다? 나이스.
박수라도
따겠네.
티엔, 티엔 녹여?
쳐줘야겠지?
티엔 녹여? 티엔 녹여? 티엔 녹여? 티엔 녹여?
어, 라면 이거 먹어.
실비가 녹이나? 실비가 녹이나?
어.
실비가 세네.
이번 보급품은
나 쓰레기 쓸 때마다 뭐지?
숨통을 끊어주지.
엘프 우클릭 잡고 달, 잡고 달려. 야, 엘프 여기 있다.
애플 있거든?
시바도 있다.
아, 어떻게 살라고. 비행으로 선타, 선타 가나?
괜찮은 판단이었어.
형아, 너 죽, 죽을 뻔했는데?
나 한 대 더 맞았으면 죽었어.
그럼 내가 먹는 거지.
빚으로 달아둬요. 박수라도 쳐줘야겠지? 괜찮아 보이는데?
형아, 진짜 존나 달겠다.
야, 너 데려와, 씨, 니가.
이야.
음,
와, 와, 너 개쩐다.
대놓고, 아. 헤헤.
아이작한테 궁을 몇 개나 쓰는 거야 이씨. 아이작 궁 세 개 맞았는데? 아이작 잔다.
나 모왕충.
이거 잔다. <laughs> 덮치님 잔다.
일단 아이작은 내가 아닌 이상.
안돼 덮치님.
어, 씨발!
<laughs> 아니 덮치님 궁 세 개 뺨. 혼자서.
내가 뭐 잘못했는데.
그냥 아이작인 게 띠껍나 봐요.
내가 엘프도 살려줬잖아.
야, 니가 밀었잖아.
그래, 내가 엘프 살려줬잖아.
왜 살리는데?
뒤를 돌아볼 여유는 없어.
그런데 왜 나를 왜 죽이냐고.
앞으로 나아가 찢어주니까.
엘프를 살리면 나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이번 보급품이
네, 혹시나 나면 거기에 죽을까봐 그랬지.
어떤 새끼야?
어?
어 뭐야?
너 교통사고.
어?
뭐야 씨.
괜찮은 판단이었어.
뭐야? 천사백 원.
이쪽으로 와줘.
씨발, 나 죽는다.
이런 맛이군. 그레네이드 세라.
아, 안다.
여기 있어.
네 약함을 극대로. 이 정도.
내 공 쓴다.
지금 기습. 박수라도 쳐줘야겠지?
씨발 호자.
뭐해 죽은 거야? 타워에 죽었어?
호자!
어, 걔 씨발 타워 존나 아파. 나 데려와.
타한테도 존 타한테 <laughs> 타한테도 맞고 호자한테도 맞고.
뭐야? 어? 뭐야? 씨발.
어디까지 보낸 거야? 씨발 여기서 이 새끼 여기서 여기까지 어떻게 왔냐? 아 근데 호자 무슨 틱당 사백 뜨네? 혁아 너 이번 판 학, 전장의 학살자 들었으면 진짜 개재밌었겠다.
나 그 세팅 하나도 없어.
아 진짜로?
그런 도박은 하지 않아.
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은 강해지는 것뿐이다.
이거 뭐노?
박수라도 쳐줘야겠지?
왜 다시 돌아왔노?
오빠 뱉은 거 아니야 이거.
숨통을 끊어주지.
먹배슨 남자. <laughs> 먹배슨 남자.
이거 호자만 열로 끌고 오긴 해줘.
보다 자는 거야? 야, 웨슬리 얘들아. <laughs> 먹어라.
사과는 하지 않을 거야. 놓치지 않아. 세다. 여기로 와.
거기에 그, 거기 아직.
숨통을 끊어주지.
낚시마, 낚시마,
괜찮아 보이는데?
눈, 눈물 젖은 <laughs> 클레어. 야! 구석을 데리고 가야지.
네 약함을 탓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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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음 의뢰를 주시죠.
퍼펙트가 깨졌어.
가야지.